백 점 만점에 팔십 점입니다. 안녕하세요. 지리산 꽃대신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의 우리 닭띠 여러분들은 점수로 따지자면 백 점 만점에 팔십 점입니다. 닭띠 여러분들 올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새로운 변화가 많이 찾아오실 듯 한데요. 상반기에는 조금 주춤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모든 일에 성실히 내가 가지고 있는 재주를 잘 활용하신다면 재물과 명예는 안정적일 것 같습니다. 연애운 쪽으로 보자면 결혼운이 들어와 있습니다. 아직 미혼이시거나 재혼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당당하게 용기를 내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상반기에는 주변 환경을 조금 바꾸셔서 새로운 시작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재물운 같은 경우에는 소소하게 금전이 모아지는 형국입니다. 금전 관리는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. 단 타인이나 지인에게 돈을 빌려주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. 거절하실 수 없는 관계에 있으신 분들은 못 받을 각오하시고 금전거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닭띠 여러분들은 자기관리가 뛰어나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. 어떤 상황이 와도 위기를 잘 넘어가실 수 있으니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상반기에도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